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벽입니다. 저하고 나이가 비슷하거나 은퇴를 앞둔 분들, 안정적인 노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부동산 임대사업 쪽에 관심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전주 오피스텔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전주가 이제는 관광산업뿐만이 아니라 부동산 임대사업 쪽으로도 많은 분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주가 국내 관광객뿐만 아니라 수많은 외국인들이 찾는 관광지로 거듭나면서 관광지에 필요한 종사자가 늘어나고 전주가 혁신도시로 선정이 됨에 따라서 공공기관에 근무하는 종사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1인 가구가 늘어나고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죠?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전주 오피스텔은 관광지와 혁신도시, 공공기관에서 근무하는 종사자뿐만 아니라 전주 5개 산업단지와 법조단지의 종사자들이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 1인 가구를 위한 호텔에서 이루어지는 아침 식사, 청소, 세탁 등 다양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전주 오피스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상담 예약 남겨주십시오. 모델하우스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